쉼과 함께. 벌써 20년이 넘은 것 같네요. 어린 시절 슬램덩크를 재미있게 보면서 농구를 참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그 시절 농구는 야구, 축구에 뒤지지 않는 인기였는데 개인적으로 슬램덩크 만화는 처음으로 완결까지 본 저의 첫 번째 만화인 것 같네요. 그 시절엔 조금 길게 느껴졌는데 지금 새로 나온 버전을 보니 20권이더라고요. 상당히 짧았네요. 대부분의 만화책들이 그렇듯이 한 권이 나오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리고 완결이 되는 데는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리니까요. 열흘 강호가 아직도 나오고 있다는 것에 놀라네요. 어린 시절 저는 음악을 좋아해서 노래 테이프를 모으곤 했었는데 친구 중 하나는 만화책을 모으고 있었죠. 항상 그 친구 집에서 만화책을 봤는데 재미있었던 기억이 있지만 구체적인 내용은 사실 기억이 잘 나지 않더군요. 그래서 새로 나온 버전을 한꺼번에 주문했는데 가격도 참 싸네요. 그리고 이틀 만에 20권을 다 읽어버렸습니다. 여전히 재미가 있더군요. 이상하게 유치한 것도 같으면서도 무엇인가 계속 한 장 한 장 넘기게 만드는 매력이 있는데 그건 다름 아닌 제 삶에서 잊어버린 한 단어를 계속 끄집어내는 것 같았습니다. 그 단어는 열정입니다. 강백호라는 문제아가 고등학교에 들어와서 소연이 때문에 농구를 알게 되고 또한 자신의 재능을 깨달으면서 농구를 사랑하게 되는 만화 같은 소재이지만 사실 내용을 다시 보면서 놀라웠던 것은 작가가 참으로 냉정하고 현실적으로 이야기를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서태웅이 미국에 간다고 했을 때 안 감독님의 냉정한 평가, 그리고 보통 이런 만화들은 주인공이 전국 재패를 하고 승리하는 결말로 끝날 것 같은데 허무하지만 냉정하게 이야기를 끝내버린 것. 어쩌면 짧고 선 굵은 이야기 때문에 임팩트가 있어서 지금까지 사랑받지 않는가 생각이 드네요. 농구를 모르고 오로지 허세로 가득 찬 강백호의 무식한 자신감, 그리고 그의 승리를 향한 열정이 북산을 외롭고도 힘들게 이끌어가던 채치수와 안경선배, 그리고 농구에서 잠시 물러나 겉돌며 허송세월하던 정대만과 송태섭을, 그리고 자신이 최고라만 믿고 있던 서태웅에게까지 영향을 주면서 엄청난 시너지를 일으키며 돌풍을 일으키는 모습에서 짜릿한 느낌을 받았고, 나 자신이 한동안 잊고 있었던 열정이란 단어에 다시 주목하고 생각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어린 시절 나에게도 꿈과 열정이란 단어가 있었지만 어느새 그것은 차가운 현실에 부딪혀서 서서히 사그러 들어갔고 또한 가혹하기만 한 이 세상을 원망도 많이 했었습니다. 사실 최근에는 열정페이 논란도 있어서 열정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많이 퇴색되었다고 생각이 드네요.
슬램덩크를 통해 나에게 아직 열정이 남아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되더군요. 그리고 나는 지금까지 살면서 단 한 번이라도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죽을 힘을 다해서 나의 열정을 불태웠는가? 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살았지만 그래도 뭔가가 부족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더군요. 여러분들은 자신의 삶 속에서 승리하기 위해 강백호처럼 열정을 다해 노력한 일들이 있나요? 혹시나 잃어버리고 식어버린 열정을 다시 불태우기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슬램덩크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또한 아무리 온 힘을 다해서 열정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지만 원하는 그 목표에 이루지 못했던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에게는 또 위로를 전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